지난해 사 분기 경제성장률이 마이너스 오 점 육 퍼센트로 외환위기 이후 십 년 만에 최악을 기록했습니다. 은행 대출금을 갚지 못하는 중소기업들이 급증하면서 연체금이 십조 원에 이르고 있습니다. 용산 철거 현장 사망사고를 수사하고 있는 검찰이 경찰 지휘계통에 대한 본격적인 수사에 들어갔습니다. 분양가 상한제 주택의 전매 제한 기간이 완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 이 시간 주요 뉴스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해 사 분기 경제성장률이 마이너스 오 점 육 퍼센트로 추락하는 등 외환위기 이후 최악의 성장률을 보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일 인당 국민소득도 이만 달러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김학일 기자입니다.
우리 경제가 상상 이상으로 훨씬 더 빠르게 추락하고 있습니다. 한국은행에 따르면 지난해 사 분기 경제성장률은 삼 분기에 비해 오 점 육 퍼센트나 감소했습니다. 외환위기 때인 지난 구십팔 년 일 분기에 마이너스 칠 점 팔 퍼센트 이후 가장 낮은 성장률입니다. 이에 따라 지난해 전체로는 이 점 오 퍼센트 성장으로 일 년 사이 반토막이 났습니다. 이유는 다른 게 없습니다. 세계 금융위기 속에 생산이 줄고 소비, 투자, 수출이 모두 엉망이기 때문입니다.
글로벌 금융 불안의 심화와 세계 경제 동반 침체의 영향으로 민간 소비 및 설비 투자의 부진이 심화된 데다가 재화 수출도 감소폭이 크게 확대됨에 따라 전기 대비로는 오 점 육 퍼센트, 전년 동기 대비로는 삼 점 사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민간 소비 사 점 팔 퍼센트, 설비 투자 십육 점 일 퍼센트, 건설 투자 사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소비와 투자가 모두 나쁘니 내수 역시 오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특히 재화 수출은 십일 점 구 퍼센트 감소해 지난 칠십 년 통계 작성 이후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우리 경제의 버팀목인 수출 감소가 성장률 추락에 결정적인 역할을 한 셈입니다. 올 연간 성장률도 당초 예상한 이 퍼센트보다 상당히 낮아질 것이라는 게 한국은행의 설명입니다. 일 인당 국민소득도 지난해 이미 이만 달러 아래로 떨어졌다는 계산입니다. 씨비에스 뉴스 김학일입니다.
경기 침체 지속으로 은행 대출금을 제때 갚지 못하는 기업과 가계가 급증하면서 무려 십조 원에 달하는 금액이 연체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금융감독원에 따르면 지난달 말 현재 국내 은행의 대출 연체율은 일 점 영팔 퍼센트로 지난해 말에 비해 영 점 삼사 퍼센트포인트 올랐고 금액으로는 십조여 원이 연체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중소기업의 연체율은 영 점 칠 퍼센트포인트 뛰어오른 일 점 칠 퍼센트, 가계대출도 영 점 육 퍼센트로 연체율 상승이 이어지고 있고 주택담보대출의 경우 영 점 사팔 퍼센트로 일 년 전보다 영 점 영오 퍼센트포인트 올랐습니다.
용산 철거 현장 사망사고를 수사하고 있는 검찰은 진압작전의 위법성 여부를 가리기 위해서 경찰에 대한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서울중앙지검에서 심훈 기자입니다.
서울중앙지검 수사본부는 경찰의 과잉 진압이 있었다는 지적과 관련해 오늘부터 경찰에 대한 수사에 착수했다고 밝혔습니다. 검찰 관계자는 현장에서 진압작전에 참여한 경찰 특공대원과 작전을 지휘한 간부 중심으로 조사를 한다며 작전의 경위와 내규, 수칙 준수 여부 등을 살펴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따라 검찰은 오늘 오후 백동산 서울 용산서장을 불러 진압작전 당시의 상황에 대한 조사를 벌이고 있으며 현장에서 작전을 진두지휘한 김수정 서울경찰청 차장에 대한 조사도 불가피할 것으로 보입니다. 검찰은 그러나 김석기 경찰청장 내정자에 대해서는 소환을 검토한 적이 없고 현재 소환할 계획도 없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검찰은 또 화재 원인에 대해서는 정확한 원인은 감식을 마쳐야만 알 수 있지만 일단 화염병에 의해 화재가 난 것으로 보인다며 현재까지 경찰에 의해 불이 났다는 증거는 전혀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에 앞서 검찰은 오늘 새벽 전국 철거민 연합 소속 회원 네 명과 세입자 두 명 등 모두 여섯 명에 대해 특수공무집행 방해 치사상 등의 혐의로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씨비에스 뉴스 심훈입니다.
용산 철거민 농성을 진압하다 순직한 고 김남훈 경사에 대한 영결식이 가족들과 동료 경찰 특공대원들의 오열 속에 치러졌습니다. 철거민 합동분향소에도 추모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강현석 기자입니다.
남은 가족들의 눈에서 쏟아지는 피눈물을 바라보고나 있는지 하얀 국화꽃과 피어오르는 향 연기 사이로 영정 속 고인은 환하게 웃고만 있습니다. 용산 철거민 농성 진압 과정에서 순직한 고 김남훈 경사의 영결식이 오늘 오전 서울경찰병원에서 유가족과 동료 특공대원 이백여 명의 오열 속에 치러졌습니다.
상상을 초월하는 폭력과 화염 속에서 마지막 호흡을 다하던 그 순간 그 모습 두 눈에 선합니다.
김 청장은 자진사퇴 여부를 묻는 질문에 침통한 표정으로 별다른 답변 없이 서둘러 영결식장을 빠져나갔습니다. 이번 사고로 희생된 철거민들의 합동 분향소가 마련된 용산 순천향병원에도 이틀째 조문객들의 발걸음이 이어졌습니다. 유가족들은 모든 의문이 해소될 때까지 장례를 치르지 않겠다며 과잉 진압에 대한 철저한 진상규명을 촉구했습니다. 또 민주사회를 위한 변호사 모임 등이 참여한 용산 철거민 참사 진상조사단은 검찰이 화재 원인을 경찰 특공대의 진술만 듣고 화염병 투척 때문으로 성급하게 결론 내렸다며 철저한 재조사를 촉구했습니다. 씨비에스 뉴스 강현석입니다.
앞으로 분양가 상한제 주택의 전매 제한 기간이 완화되고 영구임대주택 입주 예정자도 저소득 전세자금 대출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정부는 오늘 한승수 국무총리 주재로 규제개혁 보고회의를 열어 백사십칠 개 핵심 규제 개혁 과제를 중점 관리하기로 했습니다. 우선 주택거래 활성화로 안정적인 주거 지원을 위해서 분양가 상한제 주택에 대한 전매 제한 기간을 이 년 완화하기로 했습니다. 저소득 가구 전세자금 지침도 개정해서 영구임대주택 입주 예정자도 연리 이 퍼센트로 저소득 전세자금 대출을 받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 경기 침체에도 불구하고 지난해 세금이 일조 칠천억 원 더 걷힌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기획재정부에 따르면 지난해 총 국세 수입은 백육십칠조 삼천억 원으로 이천팔 년 예산안 작성 때 예상한 백육십오조 육천억 원에 비해서 일조 칠천억이 더 걷혔습니다. 재정부는 지난해 경기가 악화됐지만 삼 분기까지는 실적이 괜찮아서 법인세 수입이 약 이조 원 늘어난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김종훈 외교통상부 통상교섭본부장이 한미 자유무역협정 재협상 가능성을 일축하고 빠른 시간 안에 국회 비준 처리를 촉구했습니다. 김종훈 본부장은 오늘 씨비에스 김현정의 뉴스에 출연해서 현재까지 미국 측으로부터 재협상과 관련된 제의를 받은 적이 전혀 없다며 미국 측이 한미 에프티에이 재협상을 재개하더라도 전혀 응할 필요가 없다고 일축했습니다. 김 본부장은 또 한미 에프티에이 비준을 둘러싼 논란에 대해서 국제적으로 양측 간의 협상을 통해 협정이 타결된 만큼 빠른 시간 안에 국회 비준 동의를 거치는 것이 책임 있는 자세라고 말했습니다.
파키스탄에선 학교 다섯 곳이 폭탄 공격을 받았습니다. 여학생들의 교육에 반대하는 탈레반의 소행인 것으로 보이고 있는데요. 현재까지 폭탄이 터지면서 학교 백칠십 곳이 공격당했습니다. 다행히 겨울방학 중에 폭탄이 터지면서 인명피해는 없었다고 합니다. 폭탄이 터지면서 파괴돼버린 파키스탄 학교 주변으로 한번 가봅니다. 파키스탄의 북서부에 위치한 남학교 세 곳과 여학교 두 곳이 탈레반의 소행으로 보이는 공격을 받았습니다. 정부 대변인이 오늘 삼월까지 여학교를 포함한 모든 학교의 문을 다시 열겠다고 밝힌 뒤 공격이 시작됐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다섯 개 학교에서 폭탄이 터지면서 건물 전체나 일부가 파괴됐다고 밝혔습니다.
कि आए दिन स्कूल्स डैमेज हो रहे हैं और ख़ासकर ये गर्ल्स स्कूल पे जो restriction female education पे जो।
사백여 개 사립학교들의 모임인 사립학교협회는 탈레반 위협으로 겨울방학이 끝난 뒤에도 학교 문을 닫기로 결정했습니다.
케냐 서부에 위치한 도시 키수무의 한 시립병원. 이십사 세의 산모 아이린 아냥고는 오바마의 취임을 기념하기 위해서 딸의 이름을 미셸이라고 지었습니다.
Nimefurahi sana kupata firstborn, ndio maana nimeonelea nimpe hiyo jina kwa sababu hiyo jina ni kubwa kwa Kenya nzima na dunia nzima.
이십 세의 산모 캐롤린 에크니 오티에노도 자신의 아들의 이름을 오바마로 지었습니다.
Anaitwa Senator Barack Obama. Nilimpatia hiyo jina kwa sababu alizaliwa siku yenye Obama alikuwa anaapishwa.
이 두 산모들처럼 케냐에서는 오바마와 미셸의 이름을 아기에게 지어주는 일이 유행처럼 번지고 있습니다. 프랑스 파리 자댕동물원에서는 지난 십일월에 태어난 쌍둥이 새끼 레오파드 웨이와 썬을 처음으로 공개했습니다. 엄마 레오파드 올리는 새끼 웨이를 지켜보면서 입에 물어 안전한 곳으로 옮깁니다. 자댕동물원에서는 레오파드와 같이 멸종위기에 처한 동물들을 보호하고
날씨입니다. 내일은 찬 대륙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서 바람이 강하게 불고 기온이 내려가면서 추워지겠습니다. 특히 충청남도 서해안과 전라남북도, 제주도 산간지방을 중심으로 많은 눈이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구 도에서 영상 삼 도, 낮 최고기온은 영하 오 도에서 영상 육 도가 되겠습니다. 서울의 현재 기온은 영상 칠 점 사 도입니다. 이상으로 씨비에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